이 가슴으로 해가지고 팍 하면 기름이 쫙 빨려. 그럼 기름이 딱 넘어올 때 이 시점에서 딱 이렇게 입에서 빼야 되는데 그 시점을 못 맞춰. 입에 쏙 들어가 버리는 거야. 그 강봉이 전선을 확 때려버리는 거야. 여러분 전기 먹어봤어요? 저 전기 먹어봤어요. 내 이름이 김순관 아닙니까? 순간적으로 딱 봤어. 그 난로가 그 기름에 의해서 불이 붙는 게 아니고 꺼져버리더라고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 강화도 석모도라는 섬이에요. 뭐 지금은 다리가 낮아가지고 섬이라 할 수 없죠. 석모도에 입성해서 쭉 앞으로 와가지고 산을 넘으면 바닷가가 나와요. 섬이니까 어차피 바닷가가 나오겠죠. 그쯤에 그 서할이라는 그 선착장이 있는데 지금 제가 있는 위치가 거기입니다. 한 8시에 도착해 가지고 깜깜한데 혼자 있으니까 할 일도 없고, 그래서 옛날부터 제가 이 영상을 한번 꼭 찍어야 되겠다 하는 영상이 하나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그걸 한번 찍어 보려고 지금 폼 잡고 앉아 있습니다. 아이고, 그나저나 내가 담배를 2개월 전에 끊었더니 2개월 전에 8월 1일 날 담배를 딱 끊고 지금까지 한 대도 안 폈어요. 아, 근데 너무 힘들어요, 담배 끊기가. 와, 담배 한 대 피워버렸으면 딱 기분이 좋겠는데 끊었으니까 딱 끊었는데, 그런데 살이 순식간에 한 5kg 쪄가지고 몸이 좀 무거워요. 근데 살도 제가 반드시 뺄 겁니다. 75kg로. 근데 너무 힘들더라고요, 그런 부분들이. 그래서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, 제가 57살 먹었는데요. 어떤 사람의 인생의 포인트에서 몇 가지 포인트만 이렇게 보면 그 사람의 인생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. 물론 다 그렇지는 않죠. 그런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1984년도 서울에서 처음에 입성했을 때 세 가지 포인트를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. 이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, 이 얘기는 나 외에는 아무도 몰라요. 그래서 그 얘기를 한번 하고 지나가려고 합니다. 참고로 이 영상은 뭐 많은 구독자를 뭐 내가 해가지고 뭐 돈 벌고 그런 영상은 아니에요. 제 자서전입니다. 제 인생을 쓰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내가 90, 100살, 우리 어머니가 나 130살까지 산다 했으니까 130살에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자서전으로 쓰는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 제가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.
1984년도에 제가 동양전문대학교 앞에 정은주유소라는 그 주유소에서 근무를 했는데, 바로 첫 직장이에요. 촌놈이 바로 와가지고 내가 동양전문대학교를 한번 가봐야 되겠다. 지금도 그 주유소가 있더라고요. 가보니까. 그 당시에 휘발유가 15.1리터가 만원이었고 35.6리터가 만원이었어요. 경유는. 그 전국 기름값이 다 똑같았어요. 그때는 정부 고시였어요. 그 가격이. 그 이후에 한 10년 이렇게 지나서 이제 주유소별로 이제 그 가격이 차별화됐는데, 그 당시에는 전국적으로 같았습니다. 그런 시절이었는데, 그리고 하루에 수없이 기름을 넣다 보니까 휘발유차에다 경유를 넣어버리는 경우도 있고, 경유차에다 휘발유를 넣어버리는 경우가 있어. 그래서 제가 하루는 이 승용차에다가 경유를 넣어버린 거예요. 그러면 엔진이 이렇게 휘발유 폭발 타이밍과 경유의 폭발 타이밍이 서로 틀려요. 그러니까 휘발유가 팡 하는데 경유가 한 번 더 빵 해버리면 엔진이 깨져버리는 거예요. 뭐 그건 뭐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. 저는 뭐 정확하게는 모르는데. 그러면 휘발유가 있는 상태에서 경유를 넣었기 때문에 그 기름을 다 뽑아내야 돼요. 그 기름통에다 이렇게 호스를 거꾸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빨아내야 돼. 그래야지 빨아내가지고 이렇게 딱 경유를 그 차 안에 있는 기름을 다 빼내야 되는데, 그 기름을 이렇게 빨아낼 때 이 호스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빨아낼 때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빨려. 어떻게 빨으면 기름이 빨리냐? 이 가슴으로 해가지고 팍 하면 기름이 쫙 빨려. 그럼 기름이 딱 넘어올 때 이 시점에서 딱 이렇게 입에서 빼야 되는데 그 시점을 못 맞춰. 입에 쏙 들어가 버리는 거야. 와, 그러면 뭐 오바이 새끼 하고 죽을 뻔하고 난리가 나버리는 거야. 막 하고 뭐 오바이 비누로 씻어내고. 그 병원에는 안 가지. 그 당시에 뭐 병원에 가는 거 어디 있어. 지금 보면 참 그 당시에 인생 더럽게 살았어. 잉? 그냥 이렇게 들어가 버리는 거야. 와, 그런 게 내가 겪어봤다니까. 지금은 그러지 않지. 만약에 지금 그렇게 뽑아내라고 하면 바로 근로기준법 형사사건 되어버려. 그 사업주는. 근데 그 당시에는 그랬었어요. 제가 그런 어떤 생활을 한번 겪었고, 그 첫 번째고, 얘기하고 싶은 첫 번째고, 그게 어떻냐고 그러지 뭐 그랬다는 겁니다. 두 번째는 불에 타 죽을 뻔 한번 해봤어요, 제가. 그 당시에는 그 중간중간에 그 다 기름집이라고 있었어. 그럼 석유를 거기다 갖다 납품을 하는 거야, 주유소에서. 주유소 차에서 그 기름집 드라무창 있잖아요. 드라무창 200리터짜리 큰 거. 그 기름을 넣을 때, 이렇게 기름을 넣을 때 쫄쫄쫄쫄쫄 그렇게 넣는 게 아니에요. 그 기름을 불어버린다고 그래.
그럼 어떻게 부냐? 그 호스하고 그 저기 도라무통하고 딱 연결을 시켜 놓고 이 차에서 압력으로 불어버리는 거야. 그러면 기름이 딱 나가가지고 한 1, 2분 사이에 그 200리터 다 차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기름을 이렇게 잘 이렇게 보고 있다가 거의 다 됐으면 이쪽을 딱 끊어줘야 된다고. 그래야지만 기름이 딱 멈춘다고. 근데 내가 그때 그걸 몰랐지. 그때 환경이 기름집에 납품할 때 환경이 한겨울이었는데 뒤에 난로가 타고 있더라고. 나중에 보니까 난로가 타고 있는 걸 내가 알았어. 그래야 기름을 딱 넣으려고 그쪽에서 딱 호스를 잡았어. 그 스위치를 잡았다는 얘기지. 그러면 이 차에서 부는 사람은 내가 당연히 이렇게 딱 놓을 줄 아는 방법을 알았다는 거야. 알고 있다고 알고 있는 거야. 나는 몰랐는데. 딱 해가지고 기름을 딱 멈춰야 되는데 내가 이 멈추는 방법을 몰랐어. 기름은 계속 불어버리는데, 그럼 압력에 의해서 기름이 불어버리니까 기름이 확 분수처럼 쏟겨지는 거야. 야, 그래가지고 기름을 딱 쫓으니까 순간적으로 뒤를 딱 봤지. 내 이름이 김순관 아닙니까? 순간적으로 딱 봤어. 그 난로가 그 기름에 의해서 불이 붙는 게 아니고 꺼져버리더라고. 그때 만약에 그 불이 붙어버렸으면 나 지금 여기 없어요. 죽었어요. 그때 시큼했던 게 하나 있어요. 그 세 번째 사건은 어떤 사건이냐. 이제 그 무렵이에요. 20살 무렵. 군대 가기 전이니까. 주유소에서는 공부를 못 하겠다. 그래서 이제 공부하려고 어떤 프레스 업체, 여러분들 프레스 하면 잘 모르죠. 프레스 사출기. 내가 그 회사에 들어갔어요. 한잔 먹고. 프레스는 어떤 철판을 절단, 사출기는 압축, 뭐 그런 개념인데, 내가 하루는 그 프레스 한 이렇게 철근이 이런 강봉 있죠. 강봉 이렇게 구멍 동그랗게 뚫려가지고 한 20m, 30m 있는 거 강봉을 이렇게 딱 들고 이 공장을 이렇게 뭐 그 강봉을 날렸단 말이에요. 한여름에. 근데 그 당시에 공장이 뭐 전선이 위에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전선이 직접 안전장치가 돼 있는 게 아니야. 그냥 전선이 이렇게 가설처럼 돼 있어. 근데 내가 그 차를 한 차가 오면 그 강봉이 막 몇백 개 쓸려 있을 거 아닙니까? 그 강봉을 나 혼자 이렇게 다 내려가 이쪽에 쌌단 말이야. 그 강봉을 한 20m, 30m 된 강봉을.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여름인데 그 온몸에 땀이 막 줄줄줄 흘리고 막 그랬을 거 아닙니까? 그때 내가 공부했던 게 5시 되면 끝났으니까 내가 끝나가지고 공부할 수 있어서 그 회사를 다녔거든.
그 강봉을 내리고 한 몇백 길을 내렸더니 나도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내린 거야. 근데 어떻게 하다가 그 강봉이 전선을 확 때려버리는 거야. 여러분 전기 먹어봤어요? 저 전기 먹어봤어요. 강봉이 전선을 딱 때리니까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? 그 당시에 내가 온몸에 땀이 안 배어 있었다 그러면 그 전기가 심장을 타고 들어간다고. 근데 다행히 온몸에 땀이 범벅이 돼갖고 있으니까 전기가 밖으로 흘러들어가고 쫙 밖으로 쫙 나가더라고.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0.1초나 0.5초나 됐겠지. 살아야 되겠다 싶었지. 순간적으로 강봉을 던져버린 거야. 그래가지고 제가 살았어요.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세계의 사건을 보면서 내 젊은 날을 한번 이렇게 추억해보고 그런 의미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특별한 의미가 있는 영상은 아니고, 자, 이게 술이 뭐냐, 영어로 써줘야지. 그 새끼들 뭐 이런 거 저기 한글로 써놓으면 안 될까? 이거 이제 영어로 뭐라고 써있나, 조니 워커, 예? 블랙 라벨이라고 되어 있어. 블루 라벨인가? 블랙 라벨이랑 BLACK 블랙 라벨이네. 싸구려야 이거. 얼마인가? 아, 그런 의미에서 한번 제가 술 한잔 먹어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런 영상을 제가 안 찍으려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저기 술 한잔 먹고, 오늘 이거 저 혼자 이거 이제 반병 남아 있는데 저 혼자 밑빠버리려고요. 이 얘기를 제가 할까 말까 했는데 이 얘기를 했으니까 제가 여기다 술 반컵 따랐어요. 되게 많이 따랐는데, 자, 국가와 민족과 김순관이 미래와 그 다음에 내 아들의 건투와 내 딸내미 공무원 합격한 것을 위하여 한잔합시다. 큐! 한잔 먹어보라. 죽여주네. <clears throat> 오늘 이만 찍겠습니다.